네, 미래나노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미래나노텍 당일에 어느 정도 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종가로는 현재 구간에서 영 점 칠 퍼센트로 마감했고 최근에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었죠. 근데 제가 영상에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미래나노텍 어떤 구간이냐 라고 말씀드렸냐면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에서 봤을 때 주봉에서 봤을 때 여기 백이십일 선 라인이 있죠. 이 구간을 터치했을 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여기 보이는 저항대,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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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계속 뚫리자마자 저항까지는 아니었지만 계속 총 네 번이나 지지가 나왔던 것으로 강력한 저항대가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고 후에 내려오게 되면 추가로 물량을 더 태워서, 물론 여기서 전액 매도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수익을 챙겨가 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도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고, 주봉상에서는 얼마 하락이 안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일봉으로 보면은 꽤 많은 하락이 나왔죠. 한 이십 퍼센트. 근데 현재 구간에서 우리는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다. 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월봉 같은 경우 이 구간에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전형적인 세력 차트죠. 한번 슉 올리고 다 뺐어요. 이게 매물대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번의 상승, 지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전형적인 세력 차트이기 때문에, 왜? 거래량들을 동반한 상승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그러고 나서 거래량이 없죠. 무슨 말이냐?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은 거래량이 없을 때는 세력들은 매집을 했을 거고, 이런 구간에서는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개미들에게 투매를 넘긴 다음에 다시 한번 매집이 일어나고 개미들은 투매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이제서야 돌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유추할 수 있냐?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돌 수 있는 거를 예상할 수 있다. 그렇죠. 실제로도 이런 저항대까지 맞춰냈던 저 타점 최선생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 충분히 상방으로 열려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단순히 내가 이런 구간에서 혹시라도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 제 영상을 처음 보셨거나 혹시라도 물려 계신다면 괜찮다, 그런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냐면, 이런 매물대 라인에서 충분히 우리 한번 매수하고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도 우리 한번 매수를 받아서 크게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찬스가 되고, 기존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제 영상을 따라오시면서 더 크게 수익으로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동의하시나요? 괜찮으셨나요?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현재는 차트 흐름이 보시면 분봉 두 시간 봉인데 명확하게 지금 상방으로 시원하게 나왔죠. 상방으로 나왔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상방으로 한 번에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조정이에요. 한 번 상승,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두 번에 두 번째 삼 파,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저점 이후고 마지막 피날레가 나오고 나서 이 보시면 저점과 저점을 이은 선을 또 한번 맞고 그 후반에 이탈하니까 급락이 나온 모습이에요. 그렇죠. 전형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러면 이게 끝난 주식이냐? 절대 아니죠. 이 상승의 본에 대한 되돌림 뿐이고 되돌림에 대한 이 매물대 라인이 정확하게 여기 걸쳐 있잖아요. 이 라인까지는 우리 충분히 분할로 접근할 수 있는 타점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상승 추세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저점과 상승 추세 있는 종목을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이런 거죠. 다다다다 이게 저점, 저점, 저점과 저점을 이은 선이 상승 추세선. 상승하는 추세니까 저점과 저점을 이어 추세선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이 추세선을 지금 추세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다시 이 부분에 대한 하락 조정이 시작되는 거고, 조정이 실제로 시작되었죠. 그러면서 이 부분도 우리는 한번 하락 추세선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고점과 고점 뭐 이 정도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하죠. 자세에서 안 보이는데 이 부분은 부분에서 봤을 때 이 고점과 이 고점을 이은 거예요. 어찌됐건 간에 여기를 약간 돌파하려고 하고 있다. 그렇다면 약간의 반등이 나올 수 있, 있는 위치인 건 맞아요. 왜? 여기 매물대가 딱 보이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거의 맞다 있다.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여기 여기 이 매물대, 그 매물대 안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충분히 옆으로 지금 주가가 안 빠지면서 옆으로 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으나 현재 구간에서 한 번의 상승으로 돌지 현재 구간에서 한번 쌍바닥을 찍고 갈지는 우리 한번 살펴보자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찌됐건 간에 현재 자리 매수 자리 맞아요. 어... 당장이라도 쏟을 것 같이 생겼지만 이런 매물대 라인을 살펴보면 충분히 일 차 매수의 타점인 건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찌됐건 현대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쉽게 빠지지 않고 이런 구간에서 한 번 더 반등을 주었다가 다시 한번 쌍바닥을 찍던, 아니면 이 구간에서 고점을 한번 넘긴 상태에서 내려오던, 아니면 내려왔다가 여기서 삼각 수렴을 하던, 그쵸? 이 부분은 명확하게 조정 구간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인지하셨으면 좋겠다. 여기가 상승 일 파고 조정이 완료가 되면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제가 주봉 월봉 단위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세력 차트에서 상승이 나오고 나서 다시 빠지고 난 상태에서 이제 돌아가는 차트, 이제 상승 삼 파가 나올 건데 그 차트는 더 세게 빠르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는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다? 이만 오천 원 일 차, 일 차입니다. 이 차로는 어디? 여기, 여기 꼬리 끝부분, 그리고 여기 종가 부분을 비해서 삼만 원, 그리고 마지막은 전고점까지 분할로 수익 실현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중요한 게 뭐죠? 바로 그렇죠. 월봉의 타점인데 우린 여기까지 올라갈 걸 알아. 하지만 물론 여기서 멈추지, 여기서 멈추지, 여기서 멈추지 몰라요. 그래서 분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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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라갈 때마다 분할 팔고, 지금 내려오게 되면 본절에 지금 로스를 걸어놓고 손절을 걸어놓으면 여러분들 수익 실현 계속 할 수 있는 거고, 어찌됐건 간에 중요한 게 뭐냐, 올라갈 건 알겠는데 이런 조정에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타점을 다시 잡아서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봉상에서 여기선 팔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내려오면 또 수익 자리가 있다. 실제로 내려오게 되는데 중요한 게 또 뭐냐, 매도 타점을 잘 봐서 수익을 실현하고 내려왔을 때 또 한번 매수를 또 잘 받아서 또 한번 수익 실현하고 내려왔을 때 또 매수해서 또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요. 아시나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 제가 주봉상에서 이런 타점들을 잡아내는 게 결코 우연은 아니겠지요. 그렇단 말이야. 제가 바로 타점 최선생인데 바로 타점 최선생은 이러한 극강의 타점들을 잘 잡아냈는데 어떻게 잡아내냐 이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 괜찮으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왜 이 구독하기가 중요하냐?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로서 이거를 준비했거든요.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이러한 이벤트. 제가 가장 잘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타점을 잡는 일. 근데 그 타점을 잡는데 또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뭐 조정파동, 뭐 삼각수렴, 엘리어트 파동, 뭐 다양한 이론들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제 영상 많이 보시면 정말 도움 되실 거고, 어찌됐건 그 타점을 잡는 방법은 정말 명확해요. 제가 미래나노텍 세력 차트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들 세력들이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간지 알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렇죠. 세력과 같이 매수해서 세력과 같이 매도할 거예요. 그 기준이 되는 세력의 지표를 활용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타점이 나올 건데 한번 살펴보시죠. 예시상, 정말 기준이 되는 중요한 예시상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나서 미래나노텍 구독자 이벤트에서 타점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 정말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한번 볼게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영상 말미에 미래나노텍 지금 가장 중요한 뭐가, 뭐가 중요하죠? 현재 구간에서 현재 구간에서 어떤 흐름으로 차트가 빠지고 있는 조정이 나오고 있는지와 예상되는 매물대 라인들, 그리고 어떻게 빠져나갈지, 어떻게 상방이 나올지 등등 정말 중요한 내용. 목표가는 일단 러프하게 말씀드렸는데 좀 더 자세하게 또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림을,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미래나노텍 주주님들 구독자 이벤트 잘 살펴보고 오셨나요? 네, 그렇죠. 이렇게 세력의 타점들을 이용하면 이런 수익들 정말 쉽게 쉽게 뽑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제가 언제 추천을 처음 드렸나요? 바로 이날이죠. 이날. 이날이었나? 이날. 그러면서 이 정도 수익 바로 나왔어요. 그리고 내려오는데도 또 나온 다음에 또 수익 나오고, 금방금방 수익 붙어요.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 어, 물론 세력 지표, 세력 지표도 상당히 강력한 에너지인데 제가 차트 흐름까지 다 같이 본 상태에서 지표를 보기 때문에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한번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한번 신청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고요. 어쨌든 미래나노텍 현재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 매물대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여기가 돌파된다고 끝이 나냐? 아니죠. 여기 매물대 어찌됐건 간에 어, 올라가는 차트는 뭐라고 했죠? 저점을 안 깬다고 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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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고 해요. 이 저점을 안 깨면 되겠죠. 그럼 최종적인 매물대는 여기까지 열어두고 여기에 매물대 깨면 손절치면 된다. 어찌됐건 간에 여기 오면 최소한의 반등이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 라인 상당히 주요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만 오백 원, 만 이백 원 이 매물대 라인 오면 무조건 한 방 나온다. 반등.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뭐냐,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이 차트 흐름을 또 봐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쌍바로 찍고 갈지 한 번에 올라갈지 모르니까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하는 거예요. 수익 실현했다가 또 내려오면 또 매수받아서 또 수익 실현. 이런 타점으로 계속 끌고 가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수 있다? 여러분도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런 자세한 타점은 저 타점 최선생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중요한 내용이죠. 이렇게 하방으로 일봉상에서 나오는데 중요한 주봉상의 흐름 그리고 월봉상의 흐름을 보지 못한다면 주봉으로 보죠. 빨리 씻을 수 있습니다. 주봉에서 상의 흐름을 보지 못한다면 여러분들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주봉에 지금 이평선들 이격 이십, 육십에 이격이 가까워지면서 계속 여기서 가장 컸죠. 가까워지고 있으면서 지금 골가 내려고 하는 상황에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십일선까지 딱 눌러줬다가 뭐 수렴을 하던 쌍바닥을 찍던 이렇게 딱 올라가면 너무나 예쁜 차트 모양이 완성돼요. 여러분들 이런 타점 미래나노텍 한 번 더 나 이 수익 못 챙겨봤는데 내려오면 다시 한번 챙겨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한 같이 매수해서 같이 한번 수익 챙겨보자고요. 그럼 어떻게 신청한다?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미래나노텍 이러한 충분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해서 더 크게 상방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타점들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